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스입니다. 항상 강령하십니까? 네, 계속 이스라엘, 하마스 가자 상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좀 덜 강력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떤 일이 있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뉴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 라파 검문소를 이스라엘이 확보, 차지했다는 소식인데요. 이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더불어 가지고 이게 어떤 근황인지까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어, 지도를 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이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이런 사진들, 뭐 지도들이 매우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왼쪽이 이집트고요, 오른쪽이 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국경선 돼 있는 거 있죠. 이렇게 돼 있는 것이 가자지구인데 가자지구의 남쪽만 해당되는 곳입니다. 북쪽은 위에 좀 더 있거든요. 가자지구 남부로 지금 많은 주민들이 피난을 해왔지 않습니까? 북가자 지역 중심으로 일단 이스라엘이 먼저 점령을 했고 그 이후로 남쪽까지 내려온 상황이니까요. 자, 그 중에 그 가자 같은 경우도 좀 큰 도시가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가장 남쪽에 있는 게 라파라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칸 유니스, 여기도 좀 큰, 그러니까 남쪽 중에 사실 가장 큰 지역이긴 합니다. 그리고 데일 알발라흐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현재는 어떤 상황이냐? 그 여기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이스라엘군이 이 가자 지구의 그 대부분을 현재 좀 접수한 상태거든요. 칸 유니스 부분도 지금 이스라엘 영역으로 거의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남쪽을 좀 완전히 평정하려고 하는 상황이죠. 특히 라파 지역 중심으로 해가지고 되는 거죠. 그 전에 이렇게 검은색 지역을 설정해가지고 뭔가 피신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제 라파 지역으로 이스라엘군이 투입이 될 텐데, 그거 전에 이러한 그 대피 지역을 설정해가지고 이쪽으로 가게 어, 이스라엘군이 일단은 요, 말을 했고, 예, 몇천 명 규모의 사람들이 이쪽으로 지금 어, 옮겨지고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제 라파 작전을 준비하는 상황이었지만, 음, 상황이었는데 이제는 라파를 완전히 이제 장악하려고 하는 상황이고, 여기가 라파 크로싱이 있죠. 왼쪽 밑에 있습니다. 여기가 어, 현재로서는 유일하게 이집트랑 가자 지구랑 연결되는 곳이고요. 사실은 이스라엘 쪽에 지금 다 막혔다고 보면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냐. 여기가 유일하게 현재 시국에서는 이제 이집트랑 연결되는 것뿐만 아니고요. 어, 이집트에, 이집트 쪽에 있는 그 많은 다양한 국적의 뭐 인도주의적 어, 지원이라든지 호송 차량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오갈 수 있는 그런 스팟이 바로 라파 크로싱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이스라엘 수중에 넘어간 그런 해프닝이 벌어진다. 어떻게 될지, 그 의미 부여가 어떻게 될지 이런 걸 좀 봐야겠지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좀 진한 갈색 있죠. 갈색 부분은 이제 전쟁 이후 때 시월 칠일 이후로 어, 이스라엘 군이 여기를 폭격, 공격해가지고 일단 파괴가 많이 된 그런 지역들을 일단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지도적인 지도의 부분을 좀 알아야 어, 뒤에 설명들이 좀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좀 공유해봤습니다. 참고로 한 개 더 알아야 될 게 케렘 샬롬이라는 게 있거든요. 전 이제 그 이스라엘 그 유학할 때 케렘 샬롬 여기를 이제 학교 행사 차원에서 갔거든요. 넘어가진 않고 그 바로 앞에까지 갔, 갔다가 뭐 이제 보안에 문제가 있는 곳은 찍지 않고 그 이제 보안에 문제가 되지 않는 곳을 좀 사진 담고 그랬는데요. 아무튼 네, 여기는 바로 가자로 통하는 곳입니다. 여기를 여기에서 보면요, 이집트도 보이고 가자도 뭐 다는 보이지 않지만은 그래도 장벽은 보이는 그런 곳이거든요. 네, 여기도 전쟁 이후, 전쟁 전까지는 어, 물자 지원을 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쟁 이후로 이제 완전히 끊겼죠. 예, 그런 것까지 봐야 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라파 검문소 확보 소식, 더 가디언, 영국 언론사 거를 좀 요약했습니다. 영어로 된 걸 한국어로 요약 번역했습니다. 어, 오월 칠일 기사고요. 앞으로 내용도 다, 다 이제 그런 기사입니다. 네, 지난 월요일 이스라엘 방위군이 도시 북서쪽에 있는 인도주의적 구역으로 이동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누구에게 했을까요? 당연히 팔레스타인 주민들이겠죠. 네, 라파 지역을 이제 확보를 할 거니까 여기서 이제 전쟁 소요가 있을 것이니까 그게 전쟁의 여지가 좀 없는 도시 북서쪽으로 가라 이렇게 돼 있고, 사실 도시 북서쪽에 이미 이제 어, 현 인도적인 그런 구간이 있었습니다. 있긴 있고요. 네, 그런 것도 포함이 됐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하마스는 또 어떤 소식을 전하고 있냐? 중재자가 제안했던 휴전의 조건을 수용했다. 이런 소식도 지금 같이 전해주고 있는데요. 이것도 좀 자세히 이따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몇 시간 후에 이스라엘은 새 휴전회담에 참여할 것이라고 얘기했다고 하죠. 근데 이제 라파를 왜 확보하냐를 봤을 때요. 아까 말씀드리고 이제 보여드렸지만 이집트하고 국경을 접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좀 압력이 좀 덜 들어가죠. 이집트랑 가자 지역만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그렇다 보니까 어, 저도 이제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을 좀 들었는데 실제로 하마스 쪽이랑 이집트 사이에 그 땅굴이라든지 여러 가지 수단을 통해 가지고요. 뭐 테러 지원하기 위한 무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smuggling 된다는 얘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도 그런 것들을 뭐 알고 있었을 거라고 보는 거죠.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이스라엘이 라파 검문소를 완전히 확보하려는 목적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시월 칠일 이후로 뭐 여러 트럭들이 이제 라파 국경을 넘어오고 그랬었지 않습니까? 네, 물론 바로 넘친, 바로 개방하지 않았고 뭐 십일월 이렇게 계속 개방했었죠. 네, 그 중에 진짜 순수하게 구호 물품만 있는 건지 아니면 뭐 하마스를 지원하기 위한 무기가 몰래 있지 않은지 이런 것들이 이제 어, 확인이 돼야 되는데 이제 이스라엘 정부 쪽에서 그거를 직접 확인하겠다 이렇게 이제 내용으로 이해하면 되겠죠. 자, 라파를 넘-, 넘나드는, 라파 국경을 넘나드는, 어, 구호, 호송대, 기타 교통 통제 이런 것들이 모두 가능하다는 거죠. 누구의 통제 안에서? 네, 이스라엘 방위군 통제 안에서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미국은 계속해서 이 광범위한 공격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미국이 만약에 계속 이스라엘이 이런 장기적으로 뭐 라파를 공격하고 가자를, 가자의 공격을 지속하면 뭐 여러 가지 제재를 가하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뭐 지금은 딱히 엄청난 제재를 가한다는 뉴스는 별로 안 보이는 것 같고요. 자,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하마스와 휴전 협상을 한다고 치면 본격적으로 휴전할 때 그 협상할 때 영향력을 높일 의지를 가지면서 하고 있다는 거죠. 좀 더 유리한 조건을 선점하면서 휴전 협상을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지 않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라파 국경이 거의 하마스로서는 유일하게 이집트를 넘나들 수 있는 곳이죠. 아무리 이제 거기 이집트 군이 배치가 돼 있다 하더라도 뭐 비공식적으로 뭐 땅굴 이런 거라든지 만약 군사 전문가들의 말이 맞다면요, 제가 알고 있는 네, 그런 쪽으로 봤을 때 이제 이스라엘이 그 국경 지역을 통제를 한다면 하마스가 이제 빠져나갈 길도 없을 것이고 진짜 완전히 순수 고립이지 않습니까? 아무튼 휴전 협상을 좀 높일 수 있는 차지가 되겠죠. 입지, 입지가 되겠죠. 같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가자 검문소 당국에서는요, 라파 검문소 폐쇄는 가자 주민들, 특히 환자, 부상자들에게는 사형 선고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어, 이 국경을 폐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스라엘군 이제 갓 여기에 검문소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근데 들어오자마자 바로 개방하려고는 하지 않겠죠. 어느 정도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 지역의 어떤 치안이라든지 좀 상황을 좀 다시 뭔가 살펴보기 위해서 닫았을 겁니다. 네, 그런 걸 가-, 그런 걸 보면서 이 그 현상 자체만으로 봤을 때 일단 틀린 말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케렘 샬롬 검문소 같은 경우도 일단 팩트를 말씀드리면 하마스의 로켓 테러 이런 거 있죠. 이 이후로 폐쇄가 된 건 사실입니다. 이런 것도 같이 좀 볼 수 있겠고요.
자, 이번에는요, 하마스 휴전안 수용에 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어, 일단 현재로서는 이스라엘이 원료, 그러니까 원료 이후로 이제 뭐, 어, 라파 검문소 공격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정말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라파 검문소가 이스라엘 수중에 넘어왔는데요. 근데 그게 지나고 얼마 안 돼가지고 바로 하마스가 휴전 수용을 했다고 합니다. 휴전안 수용. 어떤 디테일한 일이, 일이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 이스라엘 하마스 지도자가 수락했다고 밝혔던 제안을 중재자들과 논의하기 위해 며칠 안에 대표단을 카이로로 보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 하마스가 수락했던 휴전 협상의 내용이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이해관계가 일치한다, 이해하는 게 일치한 내용이었다면 저런 행동을 할 가능성은 적습니다. 그렇죠. 이미, 어, 양자가 다 합의가 된 상태에서 수용을 했다면 뭐 이스라엘 사실 뭐 어디 보내고 이럴 필요가 없죠. 분명히 여기서 봐야 될 거는 휴전안이 나오긴 했지만 뭐 일단 거칠게라도요. 하지만 현재까지도 이스라엘 하마스의 어떤 이해 내용, 뭔가 추구하는 내용이 다르다는 거, 같은 문서라 하더라도 이해하는 범위가 다르다는 걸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휴전안 초안을 발표했습니다만 이것의 이행 가능성이라든지 이것으로서 갈등이 좁혀질 수 있는 것은 사실 불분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스라엘이 요구하는 거는 뭐 이스라엘 인질을 다 푸는 거죠. 아, 그리고 팔레스타인에서는요, 이스라엘에 있는 팔레스타인 포로들을 교환하고 플러스 이스라엘군 가자 철수 이런 것까지 목표를 두고 있다고 하죠. 휴전안에도 저런 내용이 다 나오는데 일단 인질은 인질이고 팔레스타인 포로도 팔레스타인 포로인데요. 과연 이스라엘군 가자 철수 저게 어느 범위, 누가 철수하는지, 언제 철수하는지 이런 것들이 어, 사실 논쟁 속에 아직 있다는 사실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스라엘로서는 계속 이제 가자 지구의 치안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기준에 봐서 봤을 때는요, 어, 대다수, 대다수 철수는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 가자 치안 유지를 위해서 병력을 남겨둬야 된다, 이런 입장일 것이고, 팔레스타인 하마스로서는 당연히 뭐 백 퍼센트 철수겠죠. 백 퍼센트가 모두 철수가 되어야 정말 철수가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런 좀 의견 차이가 아직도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마스가 휴전안 수용했다고 이렇게 좀 의문 제기가 되는 거죠. 당연히 하마스 같은 경우는 그 이렇게 철수란 내용이 나올 때 이스라엘의 어떤 그 전면 철수를 생각하고 수용했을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어떤 휴전안이란 건요, 이게 타, 타결이 되려면 양자가 합의하는 점이 일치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안 됐고 하마스가 이제 먼저 일방적인 수용이 있다라고 사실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범죄 수감자, 인질이고, 그리고 몇 명 석방하냐, 언제 석방하냐 이런 것들에 대한 의견이 아직 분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그 휴전안의 내용이 좀 대강 이렇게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처음에 어, 사십이 일간, 칠 주간, 아, 칠 주간 육 주죠. 육 주간 휴전을 하고 비슷한 기간에 또 두 번 익스텐션 할 수 있다는 거, 휴전, 어, 횟수가 또 두 번 더 할 수 있다는 것으로 얘기를 먼저 하고요. 자, 그리고 이스라엘 군도 가자 철수를 하긴 할 건데, 예, 그것 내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언제 하고 어느 범위로 할지 이것은 아직 불분명하다. 이렇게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이 이제 원조 제안했던 거 있죠. 전쟁 이후로 어, 가자 지구에 대한 뭐 어떤 물자 공급이라든지 물, 전력시설 이런 것들이 이스라엘이 공급 많이 했던 건 사실이거든요. 제가 논문을 좀 읽어봤는데 그 가자 지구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전력을 이스라엘에서 가져옵니다. 아무튼 뭐 그런 거, 뭐 경제 구조 때문에 그런 불가피한 요인이 있겠지만 일단 현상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제 전쟁 초기에 중단했던 이런 여러 가지, 어, 기초시설, 영어로 Basic Facility라고 하던데요. 이런 것들을 다시 공급해주는 그런 합의로 가는 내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그런 것들이 보면요. 하마스가 수용했다고 했는데 이스라엘은 여기서 반기를 들고 중재국에 간다고 하죠. 여기서 중재국은 보통, 어, 이, 이집트랑 까타르, 이집트, 카타르 두 나라를 얘기합니다. 이제 항의를 하는 거죠. 하마스가 이해하는 내용, 이스라엘이 이해하고 있는 휴전한 내용이 다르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전제가 뭐냐? 지금 둘 다 이해하는 게 똑같아야 되는데 둘 다 이해하는 내용이 다르다는 거죠. 이것은, 어, 정식적으로 휴전안이 완성되었다 보기 어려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하마스가 좀 수용하고 있는 그 타이밍이 어떤 타이밍이냐면요. 라파를 공격하고 나서 얼마 안 된 몇 시간 후의 내용입니다. 자, 중재국은 그럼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 좀 보면 일단 초안 작성을 이집트랑 까타르 관리들이 하고 있습니다. 이집트야 뭐 이스라엘 접해 있고 가자 접해 있으니까 명분이 좋죠. 까타르 같은 경우는 이제 이스라엘도 창구가 되고 그리고 하마스 역시 창구가 되는 곳이기 때문에 뭔가 소통의 여지가 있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아서 하고 있고요. 하마스의 요구 적대 행위의 영구적 종식 또는, 어, 이스라엘이 원하는 일시적 중단 암시하는 이런 것들 다 봤을 때 지속 가능한 평온을 할 수 있도록 제안한다. 좀 원칙적인 말로 들리지만 사실 좀 현실과 많이 부닥치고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더 가디언에서 좀 분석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일단 낙관, 비관론으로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낙관.
최소 합리적으로 신속한 딜로 갈 수 있는 진지한 논의의 틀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렇게 이제 어, 중재국을 만나러 가러, 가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들의 목적이 일단 어떻게든 합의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최대한 합리적이고 신속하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면, 비관론은 어, 일단 근본적으로 현재 휴전한 합, 휴전한 내용 자체가 서로 이해하는 거랑 여러 가지 문제가 어, 불일치가 되어 있다. 그리고 일단 휴전 협상이 뭔가 휴전 협상을 위해서 전초로 해야 될 과정들, 전, 미리 준비해야 될 과정들이 아직 미해결되었습니다. 전쟁도 안 끝났습니다. 그래서 적대 행위의 영구적 종식은 아직 멀었다라는 의견이 많고요. 사실 저도 낙관론이면 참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비관론에 좀 우세한 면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도요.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합니까? 현재 어, 이제 라파 검문소까지 확보함으로써 가자 지구의 모든, 거의 모든 어, 검문소 이쪽을 다 이제 이스라엘이 차지했습니다. 즉, 어, 육로로 된, 그러니까 육지로 된 그 국경선, 그러니까 가자지구 경계선, 그리고 검문소들을 이제 이스라엘이 모두 통제하는 그런 상황으로 들어왔고요. 자, 이스라엘로서는 한번 생각을 해볼, 해볼 법도 하겠죠. 자, 이참에 가자지구의 모든 검문소, 그러니까 거의 모든 국경선을 이제 차지를 했는데, 아, 이참에 가자지구를 진짜 다시 이스라엘로 병합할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현재 정권 성격상 그럴 법합니다. 네, 이런 것까지 좀 생각해 볼 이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의 생각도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 좀 어려웠는 면이 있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ZOOMINS TV였습니다. Adiós.